아, 졸잼. 아, 재밌다, 롤.
아리라리라리라.
재밌다, 롤.
아리아리아리오.
십 퍼센트의 치명타.
내가 이거 들이대도 이거.
오늘 천양이의 신년 운세 확인합니다.
아!
십 퍼센트 치명타. 과연 얼마 많이 터질지.
이 영광은 코레트님에게.
이 영광을 바나나에게.
아, 진짜 코레트님이 나 뽑아줘서 너무 다행이었어.
나도.
나도.
사랑해, 코라트.
고마워, 코레트!
아이고, 스킬 잘못 찍어.
이분들.
아, 이제 둘리 아까 나 원망할 때 생각난다.
원래 사람은 좀 팔랑귀여야 돼.
태세 전환.
난 프리징 해야지.
그냥 이거 그냥 팍 미는 게 나아요. 프리징하면 트페가 여기저기 그냥 포기하고 로밍으로 풀려고 하니까.
아, 나 따라가면 되지, 그러면. 궁, 궁으로. 야, 지원해주면 되지. 이거, 얘, 얘 진짜 약해, 근데 너무.
여기 핑화했잖아. 마가야.
빠가야?
저 새로운?
얘, 씨, 얘 씨에스.
내가 때려줄게. 아, 어, 위험했어. 뭐야? 뭐해?
뭐야, 한 대 때려줘야지.
아이, 멍청아.
야, 칼 위로 한 번 이렇게 붕, 슝, 슝. 그렇지. 잘했어.
아, 누나가 먹으라고 냅뒀더니만.
마이님 여기 오셔야 돼요, 한번.
에, 왠지 궁 박을 것 같다, 나한테.
여기 없어요.
이 안쪽이 와도 돼요? 하나?
아, 가능하죠.
저 텔로 올 수 있거든요. 제가 먼저 가는 건 좀 의미가 없고.
아, 그, 그럼 저, 한번 갑니다, 저희.
왜 이렇게 세? 와, 구멍이 형 왜 이렇게 세? <laughs> 잘 컸네. 아, 코.
잠깐만.
뭐하냐?
아, 역시.
오, 꼬라기!
밀게요, 이거.
음, 미세. 아, 근데 그 와중에 천양이 죽었네.
레오나,
미안해.
레오나님, 저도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테스트 해볼게요. 더블 스킬 되나? 아, 왜 한 번도 안 물어주시지?
너무 수비적으로 한다, bottom.
나 검사해보고 싶어. 되나, 안 되나? 더블로 되나? 어, 야, 왔다! 우리다, 우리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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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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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하나, 하나, 하나.
방금 골카 분신에 들어간 거 봤고요.
잘 가.
나 천양이 물어야지.
여기가 많네. 이제 천양이 씨에스 사십 개.
랄랄랄라.
천양 아직 거긴데?
어? 뭐야, 뭐야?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아! 까비.
아.
하지만 갱플랭크가 가고 있다는 거. 야, 이거 먼저 잡어.
이거. 아, 옷이 안 준다. 아, 진짜.
어, 빽빽빽빽.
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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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트페, 트페, 트페. 아, 이거 죽겠다, 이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어, 사나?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데스건.
<laughs> 아이, 미친.
데스건샷.
<laughs>
둘리 이거 빨리 밀고 용 가자.
오케이.
탑.
Top 지켜줘?
같이 타, 텔타, 나 텔탄데. 어, 지켜줘, 그럼.
지키면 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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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이렇게. <laughs>
아, 나 이거 스마가 없긴 한데 좀 약간 도박이야. 아, 탑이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쉽게 이겨. 이래도 되나?
봉님, 저 블루 한번 먹을게요, 그러면.
응, 그래. 솔직히 계속 드셔도 돼요. 저 필요가 없어.
음.
과연 내 저 핑크는 언제까지 있을까?
제가 그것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안녕하세요.
한 대만 맞아라, 천양아. 천양아, 한 대 맞아야지. 형한테 한 대 맞아. <laughs> 천양아, 맞아야지.
이거 근데 이번에 갈 데가 bottom밖에 없거든요, 이제. 좀 조심해야 돼. 제가 텔이 아직 멀어가지고.
천양 씨에스 못 먹게 해야지.
뚝, 두시, 두시, 두시.
이번 판 천양님 씨에스 오십 개 못 넘게 합니다.
이미 사십오 분인데? 여기 와드요.
<clears throat>
롤 개재밌다.
세이라.
아이고, 구멍이 왔네.
<laughs>
내가 같이 춤추자. 음, 꼬리 흔들기.
개얄밉다, 진짜, 두 명.
이거, 이거 문제.
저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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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오고, 오고.
거기 와드야.
어디야? 어.
뛰어.
마이가 안 왔어. 마이 오는 줄 알고 갔는데.
빵!
먹죠, 이거.
여기 곧 니야. 어, 내 피가 사라졌어. 너도 꼬리 흔들어봐, 둘리야.
어, top, top.
어? 기다려봐. 나 씨에스 좀 먹고.
감?
가?
여기, 여기 와드 있어요.
거기 와드야.
아, 아니. 어, 근데, 모르는데?
어! 잡겠는데, 이거? 아, 코렛님.
네?
저걸 맞으시네.
맞아, 상관없음.
Yes. 다 잡았다. 어, 오케이. 더블 킬.
계속 피해 주셔야지. 간지지.
이거지.
이제 모렐로 너니까 올릴까?
다음 용 타이밍만 잘 합시다.
이거 잘 안 해도 이긴. <laughs> 용 세 번 주고 해도 이길 것 같아.
너무, 너무 일침 아니세요?
어떻겠습니까? 돈 좀 모으고 가야겠다. 네, 와드네. 와드 먹어야지.
<laughs> 네. 투표 너무 불쌍해, 이번 판.
해, 정글만 먹고 있어. 어떡할 거야.
<clears throat> 그 와중에 리치베인 가고 있네. 저렇게 망했는데.
와, 씨에스 오십육 개. 미쳤다.
둘리 너무 놀리지 마.
맞아.
놀릴 거야.
<laughs> 너가 제일 나빠.
맞아. 너도, 너도 그냥 운 좋게 로봇 버스 타고 주제.
난 놀릴 거야. 아니, 운도 실력이야.
아, 그것도 맞는 말이네. <laughs>
그지?
논리가.
아,
아니, 이기는 걸 어떻게 이기는 걸 진다고 하나?
논리 갑이다, 진짜.
비술 가 말어. <laughs>
가?
가?
비술 다 갔어, 이미.
아, 진짜?
<laughs>
리얼? 아, 리, <laughs> 리얼이야. 미친. <clears throat> 장우님 조용하시네.
아, 재밌나봐.
네.
많이 진짜.
저는 뭐 그냥 top에서 살고 있...
야, 특패 간다, 장우야. 궁지원 해줄게. 그냥 싸워봐.
아, 예, 예.
아, 이거 저것도 있네. 포탑 세 개 더 깔고 궁 쓰지. 오, 구멍이 형 잡았어. 구멍이 특패 잡았어. 특패 잡았어. 구멍이 형, 구멍이 형. 구멍이 형 노려. 구멍이 형. 데스갈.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간다.
아, 싸울까, 우리?
저는 이제 그냥 밀기?
누나? 누나 궁 있어? 들어가, 그러면.
어, 있어. 기다려봐. 나 이거, 이것만. 더블로 돌아올 때까지 봐.
데스갈. <laughs> 아. 야, 어떻게 궁포탑 하나 깔고 했는데 다 죽냐? 개세네.
와, 딩거 조냐가 신의 한 수네.
<clears throat> 그럼요.
조냐 빨리 나온 게 진짜.
탑 이 차 깼고,
야, 이거, 이거, 이거.
어떤, 어떤 거? 지금, 지금?
그래. 어, 오케이.
대로? 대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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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봤다, 봤다, 봤다.
여러분, 저 텔포도 있어요.
<laughs> 쓰세요.
어디로 갈까요? 보스로 갈까요?
어, 심심할 때 쓰시면 돼요.
네, 저 여기 좀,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 탐지 한번 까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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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직스, 카직스, 카직스.
예. 여러분, 저도 있으니까요. 마음 편하게. 이거 이십 분 썰에 치는 거 아니겠지? 그래도 내전인데?
천양이 멘탈이면은 칠 수도 있어.
우리 그냥 빨리 게임하죠 하면서 막.
어,
아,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에, 접어, 접어. 이러면서 막, 서렌 치자, 못 이겨. 이러면서 막 할 거야.
천양아, 천양아, 이거 한 대만 맞아봐. 천양아, 이거 한 대만 맞아봐. 어이구.
야, 욕 먹자.
저 용으로 감.
네.
저 도착하기 전까지 치지는 마요.
네. 카직스 여기 있다.
지금쯤 쳐도 됨.
지금쯤?
어, 스마 팔, 칠, 육, 오, 사, 삼. 근데 모르네.
뭐 한 거야?
딩거 블루 먹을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페이스북인 줄.
어, 항복했다.
이십 분 썰에.
아, 개잼. 재밌다, 널!
재밌다, 롤!
아,
재밌다, 롤! 야, 이따가 단체로 갈 때는 제발 그러지 마라.
어, 졸라 애미요.
아, 할 건데?
근엄하게 하자, 근엄하게.
존나 할 건데.
어, 그만하게 그냥.
남하게 하자.
근엄하게 너무 쉽잖아.
쿨한 척 하자, 저희.
이렇게 그러면?
<laughs> 미친.
어, 그것도 다 좋다.
해봐, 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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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전 중계, 중계 좀 봐야겠다.
아, 미친 새끼.
쉽잖아.
아, 진짜 유행어 존나 잘 만든 것 같아.
자, 십 퍼센트 나왔고요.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 퍼센트, 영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내가 이거 어쩌다가 만들었지? 아, 맞다. 드레이븐 성대모사 한다 그랬지.
그래도 퍼센테이지가 그래도 두 자릿수로도 존재를 어,
<laughs>
아, 그 장면 나온다, 명장면.
지켜주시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포탑 존야를 다시 한번 장렬시키는 보이스 지티에이.
아, 삼 대 일.
와, 나 진짜 천양이 저거 어떻게 잡았다냐, 진짜.
여기서 보이스 지티에이가 아주 잘 끌어줬고요. 두 명이 그동안 도착합니다.
개신기.
그러면서 엿보기 구멍이 또 한 번의 다른 구멍을 처치하면서 탬탬버린 기어가지만 보이는 각이죠. 와, 이거 조매력 선수 정말 숨은 진짜 숨은 그거예요.
개잼. <laughs>
공헌자 리얼 데스건이죠. 어.
<laughs> 데스건.
아, 진짜 포탑 좋냐 진짜. 어.
근데 저기 딩거에서 이미 끝났네, 게임이. 기울었네. 망골드네, 십구 분에.
아,
<clears throat> 쩌네.
진짜? 우와, 어쩌다 이렇게 됐대야?
이렇게 되면 진짜
이게 천양님이 살짝
아, 시바나하고
만골드 차이로 벌어졌기
좀 말려.
천양이 씨에스가 망했구나.
때문에 이거를 진짜,
이게 내전을 할 때 우리가 또 안 좋은 게
이거는 진짜
로복이랑 비슷한 실력이 없어. 내가 볼 때는.
코렛님 있잖아.
그나마 매력이랑 핵, 매력이랑 찢어져야지.
어, 많이 힘들거든요. 아, 엿보기 구멍 그냥 막 들어.
아니, 코레트님은 이제
아유, 야, 이거 뭐 두
클럽 다르지.
개구멍이랑 그 같은 클래스고.
번에도 죽겠어요. <laughs> 잠깐만. 어, 지금 세 번 각인데 이거 좀만 하면 두 번에 죽겠어.
코렛님이다, 나나. <laughs>
아, 그런 거야?
코렛님. 근데 코렛, 야.
아휴, 로복님이 진짜 언제 한번 탑솔에서 만나봐야지 정신을
아,
<laughs> 솔직히 내가 똥 쌀 때도 많지만 코렛님 똥 내가 치울
차리시지.
지금 어, 개구멍님이 나름 힘겹게
때도 너무 많아.
아, 뭐래.
힘겹게 얘는 귀엽게 변했다.
아, 그러면 로복이가 똥 쌀 때는 코레트가 안 치워져?
얘네 고스트들 귀여워졌다.
내 자야 똥 쌀 때는 구멍이 형이 치워주지.
아.
이거 나가고는
나도 많이
아, 치워주진
있습니다만은,
치웠거든요? 아, 나도 많이
않는구나.
아, 무난하게 용
치웠어.
코렛님도 많이 치워주시지.
먹어주고요.
아, 로복님이 이렇게 정치를 하시네, 또.
<laughs> 네, 코렛님은 잘하시오.
끝났다. 써래.
개구멍님의 최대 실패는 천양님을 고른 거였나.
아, 옆보기 구멍 딱콩 천양 선수. 아, 아, 지지가 나오네요.
<laughs>
아, 지지 썰에.
아, 마음이 아프네요.
아, 슬프다.
아, 이러면서 이 대 영으로
아, 슬프다.
아, 마음이 아프다. 어떡하지?
아, 기, 기분 개 좋아.
꼬레트님의, 꼬레트 팀의 승리로
나만 좋나? 아이, 좋아라.
아니, 둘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늘의 티비 클럽
그니까.
아, 나
좀 이게,
대결은 꼬레트 팀의 승리로 마무리가
오랜만에 나 이, 일에 대한 스트레스가 다 사라지는 것 같아.
좀 여미어도, 음.
되는 각이 나왔습니다.
뭐야, 근데 삼, 삼선승제 아니야?
야, 매력이 지렸네.
삼 판 이 선승.
아니야, 이 선승으로 갔어.
그래?
아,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고요.
아, 빨리 초대해, 빨리. 아, 뭐야, 끝난 거였어, 그러면? 나 한 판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정말, 네, 아쉽습니다. 네, 정말, 어, 또,
삼 판 이 선.
렘장님 바로 아이작 키셨대.
또 이제, 어, 코렛트 팀 축하드리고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일 대일 구도에서 마지막 딱 요렇게, 어, 나와주면은 좀 좋겠다 생각해서
우리도 그러려고 픽 막 한 건데.
그니까.
두 번째 판은 조금 개구멍님 팀을 조금 이제, 어, 어느 정도 기대했는데 초반에
아, 근데 첫 판이 너무 힘들었어.
가시면서, 근데 이번 판에 어, 좀 솔직히, 어, 뭐, 뭐 어떻게 되는 부분인가?
어, 첫 판이 좀 약간 빡게임이었다, 진짜.
잠깐 일단은, 일단은 뭐 통화 걸어야 되는 부분인가? 아, 렘장님 아이자카로 <laughs> 가셨나요? 빠르시네요. 어.
여보세요?
네.
네, 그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렘 누나 그거 갔어?
뭐 해야 되나요?
어, 어떻게 할 거 없고 그냥 인터뷰나 하는 겁니다.
근데 그쪽 팀 뭐 불러?
어, 뭐 불러봐. <laughs> 불러봐.
아, 잠깐만. 잠깐만.
전향이 의연하네.
이거 뭐지? 잠깐만.
전에 지금 저거 빡, 저거 빡친 목소리야.
의연한 척! 의연한 척.
빡쳤을 때 나오는 데시벨이야, 저거.
아, 천양이 요즘 지기만 해서 어떡하냐.
어, 아닌데?
의연한 척이야, 저거.
아, 잘못 됐다.
나, 나 개, 개 근엄하게 해야지.
누구야?
아, 코렛트 바로 밑에.
너무 막 그러지 마.
너무 쉽잖아.
너 초대 안 당했다.
좆됐다. 나 초대해줘.
야, 나 초대 당했네?
아, 그 다음에.
나 초대해줘, 나 초대해줘.
아, 그리고 한 분 누구죠?
<clears throat> 아, 저희, 저희 매력이.
아, 맞다, 매력이.
수고하셨습니다.
저, 아니, 저 매력으로 돼 있지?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됐다.
축하드립니다, 우승.
너무 쉽잖아.
네, 인터뷰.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왜 한쪽 팀만 불렀어?
수고하셨습니다.
응? 아, 우리 팀 지금 거의 분해됐어, 멘탈. 아, 아, 왜 안 부르면 나 렘 누나 부르면 죽인대.
분해됐어? 아, 이러면 인터뷰할 게 없네.
아.
여러분들 너무 잘하셨고, 뭐 한마디씩 하세요. 승리의 포효.
너무 쉽잖아.
아, 네. 어땠어요, 상대방은?
아, 일 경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경기 좀 어떻게 하면 질까?
맞아요.
이렇게 막 되게 많이 겁났었는데 또 어떻게 이겼네요.
음,
좀 저희 맘 편하게 픽을 했는데 막 딩거하고 마이하고 막 서포트 오공
음.
그러니까 그, 일단 그 오십 분 경기 끝나고 나니까, 뭐 이걸 세 판 해야 돼?
한다길래
약간 이런 분위기 있죠.
아, 문자.
음.
아, 약간 이런 식 분위기로 가면서 약간,
좀 저희도 그래가지고 두 번째 판은 좀 하고 싶은 픽으로 해서
어.
난 안 그랬는데?
아, 둘리는 원딜이니까 하고 싶은 거 해봐야
아, 둘리야, 제발.
나는, 나는 안 그랬어.
원딜이잖아.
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쨌든 축하드리고,
아, 둘리가 제일 미워. 네.
조매력님의 진짜 존냐 터렛이 진짜 마지막 간지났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엠브이피 조매력이다.
일 경기는 진짜 로복이가 진짜 개 쩔었고,
음, 인정.
뭐 여러분들이 뭐 긴 말 하지 않겠고 다시 보기 보세요.
내가 하면서 너무,
네, 축하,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안녕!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미친.
<laughs> 졸라 싫어.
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끝나는 거네. 뭐 수고들 하셨어요? 뭐 다, 다 대답이 없으시네? 뭐 깔끔하게 끝났고.
<clears throat> 아, 나는 약간 두 번째 경기는 약간 질겜pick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mid 트페 상대로 갱플이 가면 너무 바르는 분위기라 내가 top 가려고 했는데 약간 미안하네. 어쩔 수 없어. 이게 현실이야. 근데 이게 이게 바로 이유 스타일의 허망함이죠. mid에 에이피 누커가 가고 top에 뭐 든든히 버텨주는 탱 딜탱이나 탱커가 가고 뭐 에이디 캐리와 서포터 뭐 이런 거 다, 다 충실하게 정글러 다 충실하게 지킨 조합과 지 꼴리는 대로 픽한 조합, 꼴리는 대로 픽한 조합이 이겼네요. 이유 스타일의 허망함.